Downshift 레버를 한 이 초 정도 당겨 놓으시면 이 십 초 버튼이 들어옵니다. 그때 이렇게
야, 확실히.
네, 십 초 동안 최대 출력을 하는데, 제가 출고할 때 조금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었는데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려가지고 했는데 십 초 뒤에 급가속을 해야 되는 줄 알고 항상 전화가 와서 어, 매니저님 이거 십, 십 초 동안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십 초 뒤에 출발하려고 하면은 똑같아.
네네. 네. 아, 네. 아, 십 초 동안 가속이 되는데.
약간.
음.
Starlight whispers loud and clear. Cosmic dust and skies draw near. Planets dance in silent flight. Celestial beams ignite the night. Nebula swirl like painted dreams. Galaxies glow in endless streams.
네, 반갑습니다. 내일내차 박사장입니다. 오늘은 BMW 오 시리즈에 대해서 소개도 좀 해드리고 또 잘하시는 딜러님 계셔가지고 좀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중앙전시장 이제 BMW 박성필 매니저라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같이 시승하면서 또 오 시리즈에 대해서 장점, 단점 이렇게 좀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많은 분들 좀 궁금하셔 하던데 그 오이공 아이랑 오삼공 아이 뭐 차이점이 크게 어떤 게 있습니까?
네네.
외관은 좀 비슷한 것 같던데.
제일 큰 차이점은 일단은 오삼공 아이는 엑스드라이브라고 이제 사륜구동이 들어갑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오이공 아이는 후륜 모델밖에 없고요.
음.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인데, 그리고 이제 마력수랑 그 다음에 뭐 실내 보시면은 지금 이게 오삼공 이 모델이어서 오삼공 아이에는 이렇게 메리노 가죽이 들어갑니다.
네. 네.
조금 더 천연 가죽이고, 그리고 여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여기 보시면은 이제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오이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고, 조금 디테일한 부분이 다릅니다.
음.
뭐 휠 디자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뒷자리 sunblind, 그 다음에 four zone 에어컨 시스템, 이런 것들이 오삼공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제일 크게 이제 물어보신 것들이 이제 마력수, 힘이 당연히 삼공아이가 좋겠죠. 그래서, 그래서 오이공아이랑 오삼공아이랑 사실은 같은 엔진이긴 한데, 오삼공아이는 이제 이천 씨씨 엔진이지만 삼천 씨씨 엔진의 힘을 내도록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뭐 가속력이라든지 뭐 출력이라든지 힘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오삼공아이가 우-, 우수하고 또 좋지만은 이제 금액적인 차이가 그만한 값어치가 있냐라고 이제 생각했을 때는 이제 개인 좀 주관적인 생각에 따라서 조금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네. 네. 음.
사실 금액적인 부분이 부담이 없다면 당연히 오삼공 아이가 더 좋습니다. 차를 봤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사륜구동이라는 그런 메리트도 있고 출력도 조-, 더 좋고, 그 다음에 좀 실내 조금 더 고급감도 오삼공 아이 가지고 있지만은 오 시리즈에 이 정도 금액을 쓰기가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오이공 아이로 많이 가시죠.
음.
사-
그, 그리고 저거 오삼공 아이는 이제 뒤에 또 선블라인드가 또 있고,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포존 에어컨이 있다 보니까 좀 가족용으로 타실 분들은 오삼공 아이가 더 나을 수 있겠다, 맞죠?
네. 네네. 어, 그렇죠.
네, 뒷자리에, 예, 네.
아무래도 물론 후동이긴 하지만은 sunshade가 있고 없고 차이도 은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고 이제 BMW 오 시리즈가 신형으로 바뀌면서 차가 많이 커졌는데 좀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음, 아, 예.
네.
옛날 버전보다 훨씬 더 크게 느껴지네요.
네. 그 전 오 시리즈에 비해서 차가 많이 커졌기도 하고 이 차가 오 미터 넘거든요.
음, 네.
오천육십입니다, 전장이.
네네.
제가 봤을 때는 독삼사 중에서는 제일 크고 제일 넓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것도 좀 메리트거든요.
음, 네네.
오 시리즈가 또 썬루프가 글라스 루프로 바뀌면서 오픈은 되지 않지만 개방감이 네, 엄청 좋아요.
음, 엄청 개방감이 좋네요.
제가 뒷자리 탔었을 때 답답함도 없고 나온 시리즈.
왜? 네네. 자녀분들이 뒤에 앉으면 훨씬 더 좋아하겠다. 하늘도 잘 보이고, 맞죠?
네네, 그런 것도 있고 트렁크 용량도 생각보다 많이 깊어서 짐을 적재하는데도 엄청 용이하거든요.
그런 장점이 있네요. 네. 네네. 네네. 음, 뭐 유모차 이런 거 당연히 다 실리겠죠.
어, 네, 디럭스 유모차 들어가고 골프백도 두 개, 뭐 보스턴백 두 개 정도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음,
사실 이제 뭐 짐이 더, 더 많다, 뭐 자녀가 세 명이다 이렇게 했을 때는 사실 오 시리즈를 보시지는 않겠죠, 당연히.
네네네네.
네, 그런 거 생각했을 때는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차가 굉장히 조용해졌고, 그리고 예전보다 전고가 조금 높아지면서 승차감이 예전에 많이 딱딱하다 했는데 좀 부드럽지 않습니까, 차 자체가.
음, 음, 네. 어, 네네. 네. 네. 음, 네네네.
오 시리즈에서 이제 제일 많이 또 물어보시는 것 중 하나가 아이코닉 글로우가 오 시리즈 모델에 다 들어가냐라고 물어보세요.
네.
왜 오 시리즈가 오이공, 오삼공도 있지만 오삼공 이, 오오공 이, 그리고 아이 파이브까지 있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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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이 한 플랫폼 안에서 많은 차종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시는데, 이제 오이공 아이 모델의 베이스 모델이라는 모델이 있으면 기본 모델, 그 모델에만 아이코닉 글로우가 빠져 있고 나머지 오 시리즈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아이코닉 글로우.
음,
이것도 은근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이 콧구멍 테두리에 불 들어오는 게, 네, 밤에 봤을 때 진짜, 네, 존재감이 압도적인데,
아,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까 봤는데, 어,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 이 동급으로 비교를 많이 하시는 모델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에이식스라든지, 뭐 아니면은 벤츠의 뭐 E클래스라든지 지팔공이라든지.
맞죠. 지 팔십, 네, 그렇죠.
어, 아까 뭐 독삼사 중에 제일 넓다고 말해주셨는데, 그 말고도 혹시 뭔가 좀 더 장점이랄 게 있을까요?
음, 비엠 차가 뭐 잘 나가고 재밌고 이거는 이제 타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네. 네. 너무나 잘 알고, 예.
근데 비엠더블유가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부분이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예전에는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따로 돼 있었고 실내가 조금 너무 계속 똑같으니까 차를 바꿔도 어차피 저희가 시각적으로 보는 건 실내잖아요.
네. 음, 네네. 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너무 아쉽다, 비엠더블유는 좀 실내가 올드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 실내를 보시면은 이제 오 시리즈에도 오이공 아이 베이스에도 인터랙션 바가 들어왔었어요.
음, 네. 네네. 네.
작년에는 이게 안 들어왔었거든요.
음, 네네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이게 들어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실내의 이런 고급감까지, 그리고 또 이제 여성분들도 어, 실내 너무 이쁘다 할 정도의 그런 실내 디자인까지 조금 완벽하게 좀 구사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음,
그게 지금 비엠더블유가 잘 팔린 이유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저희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딱 차를 정하는 순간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뭐 iconic glow, 뭐 썬루프, 뭐 추가하는 옵션은 없습니다.
음, 네.
그래서 차량 가격이 딱 정해져 있는 만큼에서 할인 받으면은 그게 차값이고, 그러고 사실 뭐, 아, 이게 있었으면 좋겠다, 뭐 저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옵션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지금 비엠더블유의 장점이지 않을까.
음,
계속 비엠더블유 타시는 분들은 재구매가 진짜 많이 이어지거든요, 실제로.
네.
부스트 모드라고 또 있거든요. 오이공아이 M 스포츠든 오삼공아이 M 스포츠든 M 스포츠 모델에만 있습니다.
네네. 어.
downshift 레버를 한 이 초 정도 당겨 놓으시면 이 십 초 버튼이 들어옵니다. 그때 이렇게
야, 확실히.
십 초 동안 최대 출력을 하는데, 제가 출고할 때 조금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었는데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려가지고 했는데 십 초 뒤에 급가속을 해야 되는 줄 알고 항상 전화가 와서 어, 매니저님 이거 십, 십 초 동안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십 초 뒤에 출발하려고 하면은 똑같아.
네네. 네. <laughs> 아, 네. 아, 십 초 동안 가속이 되는데.
약간 그래서 요즘에 느끼는 게 이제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음,
지금 보시면은 이 앱 같은 것들도 지금 다 이제 이 화면 안에서 공조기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이게 열고 닫고 버튼이고 여기서 다 합니다. 사실 비상등 버튼 외에는 여기서 이제 만질 게 없어요. 다 이 디스플레이 안에서 해결하다 보니까 깔끔하기도 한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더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한 일주일만 쓰시다 보면은 굉장히 편리하고, 그러고 또 비엠더블유의 장점이 이제 또 반자율 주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반자율 주행을 버튼만 딱 누르면은 바로 이 버튼입니다.
네. 어떤 버튼이죠? 네네네.
버튼만 누르면은 이제 손을 떼고 운전을 하셔도 그래도 살짝 살짝 이제 잡아주시긴 하셔야 됩니다. 노란불이 깜빡깜빡 들어오기 때문에.
네네. 네네.
왜냐면은 반자율주행 이제 보조장치이기 때문에 운전을 아예 그냥 해주는 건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이제 이렇게 운전할 때도 장거리 운전하실 때나 그 다음에 어디 멀리 가실 때 반자율주행 없는 차 타시면은 좀 많이 불편하시잖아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고 편리하다.
비엠더블유 원래 또 반자율 주행 유명하지 않습니까? 또 잘 잡아주고 옛날부터.
네, 반자율주행 잘 잡아주고 뭐 사실 요즘 반자율주행 다 잘 되긴 한데 어, 비엠더블유 차가 진짜 선도 잘 인식하고 진짜 운전을 대신 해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저는 실제로.
네, 오늘 뭐 시승해 보시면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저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뭐 하시, 하시고 싶은 말씀 하나 있으시다면.
어, 그래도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연락을 주, 연락을 주셔서 차를 구매하시게 된다면은 그래도 이제 또 다른 혜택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어, 뭐 골프백 세트, 네, 추가로, 네, 증정하는 거나 이제 썬팅 한 등급 업그레이드해서 좀 더 좋은 썬팅, 네, 그러고 이제 골프백이랑 그런 것도 필요 없다, 썬팅.
어, 예, 어떤 게? 예. 아, 오, 네네. 음, 아유, 네네. 네.
그러면은 뭐 캐리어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정품 캐리어까지.
아,
그 세 개 중에서 선택해서 하나는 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챙겨드리도록 하겠, 할 테니까 한번 꼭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또, 네, 또 다른 차종이 궁금하시거나 좀 보시고 싶다 하시면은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되니, 네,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예, 이거 보신 분들, 예, 예. 음, 알겠습니다. 혹시 비엠더블유 구매 고려 중이신 분 계시다면 연락 꼭 부탁드리고요. 뭐 할인도 뭐 최고로 잘 맞춰 드릴 거고, 뭐 사은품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좀 잘 챙겨 드린다고 하니까 뭐 많은 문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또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또는 전화로 문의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새차 선택 내일 내차 특판 장기 렌트리스 전문.